이번 영상은 새로운 마스터리코어 등장으로 육 차 코어 강화 순서를 재정리한 영상입니다. 이 차 테스트 서버에서 윔과 미스트랄 스프링의 퍼뎀 변동이 있었고 그 내용이 현재 본섭에 적용되었습니다. 그 결과 최종뎀 구 퍼센트 정도 나오던 윔이 약 십일 퍼센트로 상향되었고 미스트랄 스프링은 영 점 칠 퍼센트 하향되었습니다. 일 레벨 기준은 천노가 여전히 압도적이었으며 이후 레벨업당 상승량은 윔이 상향을 받으면서 가장 먼저 올려야 할 마스터리 코어로 자리 잡았습니다. 먼저 솔 에르다 투자 효율 순정리입니다. 다음은 솔 에르다 조각 투자 효율 순정리입니다.